오늘은 겸업 금지 조항에 따른 고민을 함께 나누고자 영상 강의를 시작을 합니다. 직장인 유튜버 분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수익 창출입니다. 수익 창출이 되기 전까지의 유튜브 활동은요, 여타 다른 에스엔에스처럼 취미 활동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와 같은 에스엔에스를 한다고 해서 회사나 기업 입장에서 너의 에스엔에스 취미 활동이 직장 생활에 문제를 끼친다, 혹은 일을 소홀히 하도록 한다라고 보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런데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이 수익 창출 조건을 넘어가면 유튜브로부터 광고 수익을 벌어들이게 되면서 영리적인 활동으로 변하게 됩니다. 영리적인 활동이 되면 아무래도 회사나 기업, 직장 입장에서는 돈을 버는 이 다른 활동 때문에 기존의 일에 소홀히 되지 않을까 해서 겸업 금지 조항이라는 것을 통해서요, 다른 영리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데요. 사실 모든 직장이 이런 겸업 금지 조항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대체로 우리나라의 대기업이라던가 대부분의 기업들은 이중계약 금지와 같이 겸업 금지를 계약서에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직장인 유튜버분들의 용기가 많이 필요해요. 취미 활동을 하고 있지만 수익 창출 조건이 넘었기 때문에 영리적인 목적으로 본다라고 하기에는 한 달에 벌어들이는 유튜브 광고 수익이 그렇게 높지만은 않다라는 거 아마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수익 창출 조건을 패스했다고 해서 월급에 준하는 광고 수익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영리적인 활동이 아니다, 나의 목적은 취미 혹은 나의 의견을 영상을 통해서 알리는 데 있다라는 것을 회사와 충분히 의논을 하고 영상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책을 통한 출간, 음악을 만드는 창작 활동은 괜찮지만 유튜브 활동과 자작 게임을 만드는 것은 안 된다라는 일반적인 회사의 겸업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거, 음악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창작 활동은 괜찮지만 영상을 통해서나 게임을 통해서는 돈을 벌 수 없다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기준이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회사 측에서도 그냥 막연히 유튜브는 영리활동이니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할 것이 아니라 직장인 유튜버 분들과 회사 간에 유튜브 활동을 통해 회사의 이미지를 실추시키지 않으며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것이 많은 직장에서 허용하는 부업보다 적은 돈을 벌어들인다라는 것 등을 같이 피력하며 이야기를 하면서 조정을 해나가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공무원 유튜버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특히나 유튜브 겸업 금지 조항을 이야기하는 대부분의 공무원 분들은 학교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선생님들, 즉 교육 공무원입니다. 국회의원 분들도 정무직 공무원으로서 공무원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인데 국회의원 분들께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부분이 선생님들, 교육 유튜버 분들에게만 논란이 된다라는 사실은 한 명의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요, 우리 유튜브랩의 허피디 선생님과 실제 교육 공무원인 선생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나는 직장인이니까 이제 유튜브 활동 그만둬야 되는가 보다 생각하셨더라면, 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 고민을 해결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유튜브나 영상 콘텐츠와 관련된 개념들, 사회적 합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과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도기에 계신 우리 유튜버 분들요, 새로운 변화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앞장서 계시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예요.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유튜브랩의 댓글, 메일을 통해서 같이 고민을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직장인 유튜버분들 고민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혹시 더 좋은 아이디어나 내용들, 그리고 관련된 전문적인 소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나는 이것 때문에 고민이에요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꼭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